에스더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. 그날 밤 왕은 도무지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역대기 곧 자신의 통치 기록을 가져와 읽게 했습니다. 인생은 그냥 왔다 그냥 가는 것이라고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우연입니다. 필연이나 섭리 같은 것은 헛소리입니다. 결국 허무주의나 쾌락주의에 물듭니다. 인생 즐기다 가면 그만입니다. 그러나 어느 순간 즐거움조차 무의미한 까닭에 허무의 덫에 빠집니다. 인간의 힘으로 그 덫에서 빠져나오려고 사력을 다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일생을 바쳐 내가 나를 구원하겠다고 몸부림치는 사람들입니다. 그런데 그 덫에서 빠져나오고 보니 제자리입니다. 산은 산이고 물은 물입니다. 죽을 힘을 다해 잃어버린 아이를 찾고 보니 제 등입니다. 하나님의 하늘에서 보고 웃으십니다. 인간의 지혜를 보고 웃으십니다. 도무지 알 수 없는 것을 붙들고 씨름하는 인간을 보고 계속 웃으십니다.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들에게도 도무지 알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. 그러나 압니다. 그 알 수 없는 사건 가운데 가려진 뜻을 압니다. 예수님은 그 뜻에 담겨진 섭리를 말씀하십니다. 공중에 나는 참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져도 우연히 떨어지는 법은 없다. 믿음의 관점입니다. 왕이 왜 그 밤에 잠이 오지 않습니까? 왜 하필 잠이 오지 않는다고 역대기를 가져와 읽습니까? 왜 하필 모르드개 얘기를 듣게 됩니까? 왕이 사람을 부르라는데 그날따라 하만이 왜 그렇게 일찍 출근해서 왕 앞에 섭니까? 왜 하만은 왕이 자기를 상줄 것이라고 착각합니까? 다 우연이죠. 믿음 없는 사람에게는 다 우연입니다. 그러나 우연이 겹치면 필연입니다. 계속되는 우연 같은 일의 배후가 곧 섭리입니다. 그래서 믿는 사람에게는 우연이란 없습니다. 우연치 않는 모든 일 앞에서 겸손합니다. 필연 앞에서 겸손하고 섭리 앞에서 겸손합니다. 오고 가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서 아버지의 뜻을 살피고 스쳐가는 사람들의 얼굴과 태도 하나하나에서 악한 영은 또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살핍니다. 땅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지만 사실 하늘에서 먼저 일어난 일들의 그림자에 불과합니다.